동역할 수 있으면 더 감사하고 연합할 수 있음이 감사함을 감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6절에 보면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냐고 그랬어요. 유익할까요? 아니죠. 아파 보니까 생각이 나요. 몸은 노니로되 마음은 노니로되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 나이가 먹으니까 확실하죠? 예. 마음은 이빨 청춘인데 몸은 80대도 너무 고령고령해요. 저만 그런가요? 그냥 그래도 달래서 씁시다. 아멘. 온전히 치료는 안 돼. 그냥 달래서 쓰자고요. 그것도 달래서 쓸 수 있는 만큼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뭐예요? 사나 죽으나 누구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그것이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에요. 인샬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 하나님 마음대로 하니까 우리 마음대로 하려 하지 마시고 오늘 본문 말씀을 은혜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라 말씀하시면서 데살로니가 본 게 여기 그냥 말씀이 아니라 형제들아 형제들아가 많이 나와요. 그렇죠? 형제들아 형제들아 많이 나오는데 들아 들아 하는 건 같이 한다. 같이 하자. 아멘. 혼자는 약하지만 우리 함께 연합해서 땅끝 부흥사가 연합해서 정말로 나간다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우리가 작은 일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크신 일을 해낼 줄 믿습니다. 시작이 아니라 뭐예요? 끝이 아니라 이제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제가 목회를 이제 작년에 이제 잠깐 쉬는데요. 기도 중에 목회는 정말로 언제가 목회인가 진정 깨달았어요. 40년 넘게 달려와서 목회를 잘한다고 했었는데 쉬는 시간에 생각해보니까 이제 다시 그런 기회를 준다면 더 잘할 텐데. 그래서 목회는 끝날 때가 시작인 거예요. 늦었다 할 때가 시작이란 얘기예요. 이제부터 진정한 목회가 이제 저와 여러분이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보니까 감사 보면 감사하면 문제가 뭐하죠? 해결되고 같이 해요. 감사하면 문제가 뭐예요? 감사하면 병이, 감사하면 행복이 찾아오고. 정말이에요? 예, 감사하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아멘. 감사하면 사랑이 뭐하고요? 넘치고. 미워하는 자 있으면 병납니다. 오늘 미워하는 자 있으면 자기도 미워하는 사람은 고치세요. 오늘 이 시간에 감사한다. 아멘. 나도 감사, 너도 감사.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도 감사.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오늘 더 감사. 아멘. 감사에 감사를 하면 더 감사가 나오면 더 좋은 감사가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 제가 하나님 일을 할 때 이렇게 한다고 하면서 잘한다고 방방 뛰었어요. 그런데 그만두고 쉴 때 돌이켜 보니까 잘한 거 한 가지 있으면 못한 게 아홉 가지야. 아홉 가지 못한 것만 생각이 나는데 저뿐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뒤돌아보면은 우리가 그렇죠. 못한 것이 더 많고 슬펐고.